여러분, 냉장고가 요즘 가전이 아니라 거의 명품입니다. 미국 KBIS 이천이십육 전시회 가면 주방 한 세트가 억 단위로 찍혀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가격이 아니고요. 이제 가전이 똑똑한 척을 넘어서 관리자처럼 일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케이비아이에스라고 미국 최대급 주방 욕실 전시회가 있는데요. 여긴 그냥 쇼핑이 아니라 미국 집의 표준이 정해지는 자리예요. 표준이 정해진다는 말은요, 매장에서 한 대 파는 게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건설사 패키지로 단지에 한 번 들어가면 수천 대가 깔리고 그 순간부터 승부는 비투씨가 아니라 비투비로 바뀌어요. 그리고 요즘 럭셔리 가전은 스펙이 아니라 안 보이게 만드는 기술로 비싸져요. 벽이 냉장고고 가구가 세탁기인 느낌으로 갑니다. 근데 프리미엄의 끝은 겉모습이 아니라 쓰는 동안 문제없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기능이 아니라 관리로 들어오고요. 여기서 그 관리가 왜 중요한지 제일 현실적인 예시 하나만 갈게요. 바로 부모님 집입니다. 근데 오늘은 하루 종일 냉장고 문이 한 번도 안 열렸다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바쁘신가 싶다가도 마음이 철렁하죠. 이건 감시가 아니라 원하면 켤 수 있는 안부 확인 옵션입니다. 에이아이의 진짜 가치는 편의가 아니라 불안 비용을 줄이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이 논리가 부모님 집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같은 안심이 규모가 커지면 운영비 절감이 되거든요. 임대주택 대단지 운영사에선 고장 하나가 민원 폭탄이라 사람 보내기 전에 해결하는 방문을 줄이는 에이아이를 원해요. AI 진단이 뜨는 이유는 멋있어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사람 보내는 게 비싸서입니다. 원격으로 해결되면 비용 구조가 바뀌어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돈은 냉장고 철판이 아니라 운영 레이어로 갑니다. 대시보드, 예측 진단, 서비스 자동화 같은 것들이죠. 앞으로 뉴스 볼 때는 이것만 보세요. 건설사 공급 계약, 관리 플랫폼 확장, 서비스가 패키지로 묶이는지 이 세 개면 됩니다. 근데 에이아이가 집으로 깊게 들어올수록 중요한 건 하나예요. 기능이 아니라 신뢰, 그러니까 보안과 정확도입니다. 오늘 한 줄 결론입니다. 냉장고가 명품이 된 이유는 디자인이 아니라 AI 관리, 그리고 진짜 큰 돈은 제품이 아니라 운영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